이셨던 그 장산건매라는 그 영화, 영화 제작사, 약간 그 예전에 노동, 노동권의 어쨌든 영화로서 뭔가 세상을 좀 바꾸려고 했던 그 장산건매라는 영화 단체가 있었는데 거기서 파업전야라는 영화로 주연을 하셨던 분이고요. 그 당시 그리고 지금도 계속 이제 영화에서 여, 여기저기 많이 나오시는 어, 배우분이신데 어, 워낙 그때 선생님을 포근한 인상으로 하면 좀 좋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도 조금 강한 인상을 가지신 그 파업전에서 봤던 그리고 그 다른 영화에서도 봤던 그런 인상이 센 어떤 배우분을 모시면 어떨까 생각해서 그 어렵게 어렵게 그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저 충무로 어디 다방에서 만나갖고 막 이렇게 설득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출연을 해달라. 학생 영화인데 당시에는 사실 저희가 돈을 많이 들일 수 있는 여력은 되지 않았으니까 일 회차면은 하겠다 하셔갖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일 회차를 못하고 이 회차를 했기 때문에 어, 출연료를 조금만 더 드리고 부탁을 해갖고 어쨌든 이 회차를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어쨌건 그 뒤에 뭐 이렇게 계속 그 작업을 많이 하진 못했는데 그래도 여기저기 나오시는 모습 보니까 보기는 좋더라고요. 어쨌든 그 당시에는 그 좀 강한 인상의 선생님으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뭔가의 그런 이질감을 조금 더 표현하는데 적합하다 생각해서 예, 캐스팅을 진행했습니다. 네.
저는 이 영화의 도입이 정말 영리하다라고 생각하는데, 말씀하신 것처럼 인상 강한데 또 약간 가죽 자켓 이런 거 입고 나오시잖아요. 되게 센 사람 같은데 또 약간 말을 더듬는단 말이에요, 계속. 그래서 약간 이 상황 자체에 대한, 저 인물에 대한 question mark를 엄청 달면서 이제 확 몰입해서 좀 영화를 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관객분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엑시트와 악마가 이사왔다, 이게 좀 약간 궤가 맞춰지는 느낌도 들고 내가 약간 맞춰보고 싶은 <laughs> 그런 생각도 드는데, 저는 좀 장르에 대한 이야기를 감독님 만나면 여쭤보고 싶었어요. 언제나 참 그 둘 이상의 장르를 혼합하시는 걸, 아, 처음부터 잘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엑시트가 아주 평범한 청년의 이 재난 탈출기를 그리면서 좀 여기에도 여러 가지 일상의 균열과 유머를 섞는다면, 악마가 이사왔다는 저는 좀 훨씬 더 내밀하고 감정적인 드라마라고 생각했거든요. 거기서 어떤 오컬트와 멜로와 막 이런 것들을 이렇게 혼, 혼합하시면서 좀 장르의 폭을 이렇게 넓혀 가셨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이 첫 번째로 만든 영화라고 하는 감상과 이해 청산별곡 역시 어떤 일종의 사회 드라마와 스릴러 장르를 결합한 느낌도 들고요. 그래서 감독님은 어떤 걸 좀 매력적으로 느끼시는 걸까? 원래 좀 그런 장르를